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분들 도령입니다. 어제 200원대 구간까지 복구해주면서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나 싶더니 상승분을 다 뱉어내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홀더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걱정이 크실 거고 지금이라도 정리해버리셔야 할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제 나온 캔들을 보니까 200원대 구간에서 이탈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 개인들이 겁을 먹고 물량을 던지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에 다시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4시간봉 차트를 보셔도 200원대 구간에 매물대가 쌓여있다 보니 이때 정리를 하지 못한 개인들이 겁을 먹고 이탈을 하면서 생긴 하락인 거고, 단가가 하락하니까 추가적으로 개인들이 이탈을 하면서 오늘도 단가가 하락한 모습이 나오는 건데 결국 이 도지코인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락을 보여주는 이 도지코인 어디 부근에서 매수해야 할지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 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올라가는 마음을 담아서 상승 이라고 남겨주시면 홀더분들이 얼마나 이 도지코인에 많이 관심을 주는지 확인하면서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주봉 차트를 잠깐 보시면 과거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하락하는 캔들의 거래량을 같이 보시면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약 이때 들어왔던 물량이 이탈하는 그림이 만들어지면서 하락을 했다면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똑같이 나오면서 하락하고 이미 현재 단가보다 더 낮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 단가가 상승하기 위해선 필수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와야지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200원대 구간에서 계속 횡보만 이어지다가 실망 매물만 나오면서 하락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시점에 매수를 해줘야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부근이냐면 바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180원 부근이라는 거죠. 이 부근부터 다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 상승할 때도 이런 식으로 단가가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근까지 하락하면서 만들어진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파동이 생기면서 상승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상승하냐면 이 구간 보시면 205원대에도 매물이 쌓여있다 보니 이 부근까지 거래량이 차근차근 들어오면서 저점 구간이 높아지다가 205원대 부근에서 일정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하고 또 220원대 부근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들어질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다시 하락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눌림을 줬다가 다시 상승하면서 파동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계속해서 저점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만들어지는 만큼 제 채널을 계속 확인해 주실 겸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 010-2564-0692 이쪽으로 구독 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세 체크하면서 이 구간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체크하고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장세가 많이 하락하면서 아직 고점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건데 올라간다고 하니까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빠르게 수익 전환을 목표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영상 초반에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 상승할 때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한 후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눌림 조정을 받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고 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하락하잖아요. 그럼 이때까지 만들어졌던 매물대 일부는 털리면서 하락했기 때문에 이 구간 이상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해줄 거라 다음 매물대가 쌓여있는 500원대 부근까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목표가를 500원으로 잡을 건데 여기서 무작정 정리하시라는 게 아니라 상승 돌파 흐름이 나오는지 눌림 조정이 나오는지까지 파악하면서 대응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010-2564-0692 이쪽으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세 파악하면서 이 구간에서 상승 돌파 시 홀딩 사인과 2차 목표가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반대로 눌림 조정 시 매도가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현재 단가에서 목표가인 500원까지 도달하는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건 저도 알고 있지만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홀더분들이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싸게 진입할 수 있는 매수에 집중하면서 같이 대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까지 코인도령이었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